안녕? 나 나루토 보고 왔어. 에토 전생! 에토 전생이 아니야? 에토 전생인데? 아니 자막에 에토라 돼 있었어요. 아니 요약본 보고 좀 울었어요. 슬퍼서. 아빠 나오는 부분에 좀 울었어. 아빠가 그 마음속에서 나루토 뭐 이러면서 4대 4대 뭐 호크아이? 호카케! 그 호크아이가 뭐야? 이 사람 본 거 맞냐고요? 완전 보고 왔는데 무슨 소리? 여기서 1시간 반까지 봤거든요? 걔 이름 뭐야? 마히토? 마다라 아닌데? 붕대 가문인데? 그 흑막? 오비토 아니야! 오비토는 너무 슬퍼! 오비토 착한 애잖아요. 아니 그 사스케, 사스케 아니야. 카키토? 카카시! 아니 카카시 살려다 죽은 애를 어떻게 잊어요. 걔 완전 착하구만. 그리고 자기 사륜난 카카시한테 줬어요. 카카시 사륜난 개안도 못했는데.
ここより攻勢に出る。
막세로!
みんな一斉攻撃。
킬러 텐세! 죽는다. 얘 죽었다 이제. 아무리.